이야기로 전하는 탈무드의 교훈. 신과 데보라의 싸움. 한 마을에 데보라라는 이름의 아름다운 처녀가 살고 있었다. 유복한 환경에서 성장한 데보라는 한 사람의 유대인 여성으로 그들의 사회를 지탱하는 율법을 잘 익히고 있었다. 성년이 된 데보라는 부모가 정해준 청년과 결혼하기로 했다. 그러나 결혼식 당일 밤에 청년이 돌연 숨을 거두고 말았다. 그로부터 몇 년이 흘러 데보라는 다시 부모가 정해준 청년과 결혼하기로 했지만 이번에도 그가 결혼식 당일 밤에 죽었다. 그리고 세 번째 결혼식에서도 신랑이 결혼식 당일 밤에 죽고 말았다. 시간이 한참 흐른 어느 날 먼 마을에서 지인의 아들이 데보라의 집에 와서 지내게 되었는데 그가 데보라를 아내로 맞이하고 싶다며 청혼을 했다. 하지만 데보라의 부모는 과거에 3명이나 되는 신랑이 결혼식 당일 밤에 죽었다는 사실을 고백하며 결혼을 만류했다. 그러자 남자가 말했다.
저는 지금껏 신실하게 신을 모시며 살아왔습니다. 신께서는 이를 잘 알고 계실 것이므로 그런 일은 절대 일어날 리 없습니다.
결국 데보라의 부모도 딸과 그 남자의 결혼을 허락했다. 결혼식 날 신이 이번에도 남자를 천국으로 불러들이기 위해 죽음의 천사를 보냈다. 천사가 신랑에게 나와 함께 가야 한다며 천국으로의 여행길을 재촉했다. 그때 이 같은 상황을 예상하며 기회를 엿보고 있던 데보라가 말했다.
당신이 지금까지 내 남편들을 빼앗아간 천사로군요. 하늘로 돌아가 신에게 이렇게 전해주세요. 유대 율법서에 남자는 결혼하려면 신부와 함께 있어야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신께서는 제 남편을 데려갈 수 없습니다.
데보라의 당돌한 말에 죽음의 천사가 당황한 표정으로 말했다.
신의 결정에 저항하다니 내가 감히 신에게 도전하는 것이냐?
데보라는 조금도 위축되지 않고 당당하게 대답했다.
그렇습니다. 유대 율법서에는 남자가 결혼을 했다면 일보다 가정을 우선하여 아내와 함께 있어야 한다고 쓰여 있습니다. 그런데 결혼식 날 밤에 남편을 천국으로 데려가는 것은 이런 가르침에 반하는 것입니다. 정녕 신께서는 자신이 만든 가르침을 짓밟으려 하시는 것입니까? 그렇다면 저는 신을 피고로 하여 종교재판소에 고발하겠습니다.
데보라는 죽음의 천사를 노려보며 숨도 쉬지 않고 말했다. 이에 놀란 죽음의 천사는 당황했고 일단 혼자서만 천국으로 돌아와 신과 이 문제를 상의했다.
이야기를 다 듣고 난 신은 묵묵히 고개를 끄덕이며 이렇게 대답했다.
데보라의 말이 옳다. 이제 데보라한테 가지 않아도 좋다.
데보라는 남편을 죽음의 천사로부터 되찾아 오래도록 행복하게 살았다. 안녕하세요. 인생 나침반입니다. 이번 이야기의 교훈은 싸울때는 권력자에게도 굽히지 마라입니다. 영상 아래의 구독 버튼을 누르시면 영상 업로드 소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